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우리 꿈의교회 성도 여러분들을 이렇게 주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함께 참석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어, 삼월 둘째 주 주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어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주님 감사함으로 오늘 또 하루를 허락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께 나와서 경배와 찬양을 예배를 주님께 드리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환난 중에 큰 도움이 되시는 주님, 산이 흔들리고 바닷물이 솟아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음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믿습니다. 주님, 세상이 코로나 바이러스 문제로 매우 혼란하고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런 혼탁한 상황입니다. 이럴 때 주님이 택하신 신도로서의 믿음을 허락하셔서 하나님께 나와서 간구하기를 힘쓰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과 구별된 사람들임을 우리가 익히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각처에서 주님께 드리는 예배를 주께서 받아주시고 한량없는 은혜로 주께서 임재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하늘나라 나 올라가 구주의 부활 늘 합니다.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 공허할 물건 나 없어도 날마다 주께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다 고하니 주님의 보혈로 날 씻으사 눈보다 더 하옵소서. 가득한 마귀 주 예수 앞으로 더 가까이 이 세상 속한 그 허영심 또 추한 생각 다 버리고 정결한 마음을 주소서. 이 세상 내가 살 동안에 주께 더 가까이 저 되는 천국 나 풍성한 은혜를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주일을 허락하셔서 주님께 나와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지난 주간에도 지은 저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 주시옵소서. 세상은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로 허둥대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 꿈의 교회 성도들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주님께 예배하고 감사할 수 있는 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기쁨으로 가득한 삶을 사랑을 주는 자가 되어 늘 살게 하옵소서. 너희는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고 말씀하신 주님, 환난 날에도 주님께 나아가 예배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실 전도사님께 힘을 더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실 때 들을 수 있는 귀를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맡깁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코로나 때문에 모두가 힘들지요. 말 다 가면 <laughs> 마스크를 안 쓰면 더 오히려, 오히려 다 이상한 사람으로 보고 <laughs> 잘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병원 중에는 성도들이 많아요. 가족들 중에서 아프셔가지고 수술 받아야 하는 분들도 있고, 어, 코로나도 힘들지만 가족들이 아파가지고 또 병원 입원 못하는 경우도 많고, 모두 다 같이 힘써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천이하고 강승현 청년이 어, 출장을 나가 있는데 공부도 열심히 좀 하고 있을 텐데 지금 외국에 나가 있으니까 항상 걱정돼요. 나오지도 못하고 가지도 못하고 부, 부모 심정이 어떨지 항상 기도는 하고 있는데 안타깝더라고요. 우리 전도사님, 우리 권사님 힘내시기 바랍니다.
아멘.
수요 예배와 어, 예배, 그러니까 수요 예배하고 말씀 공부는 좀 당분간 어, 쉬고 쉬고 이 코로나가 좀 지나가게 되면은 다시 하게 할 것입니다. 주차는 공영주차장 이용하시기 바라고요. 봄 노회 때 교회 청원을 하려고 합니다. 많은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교회가 정식으로 어, 어, 세워지는 <laughs> 그날이니까 또 지금 많은 기도를 하고 있지만 전도사님도 많은 고생을 하시고 계세요. 교인들이 지금 나와서 같이 이 얘기도 하고 이거를 의논도 할 수 있는 그런 교인들이 와야 되는데 저도 안타깝고 참 잘 지나가길 바랍니다. 음.
아멘.
예배 후 점심 식사 대신에 빵을 나눠드리오니 집에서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네, 모두 힘내시기 바랍니다.